기원전 1000년경 다윗 왕이 예루살렘을 수도로 삼아 그 위에 건설했던 수많은 유적들은 이제 기록으로 남아있을 뿐입니다. 이스라엘은 다윗 왕에서 그의 아들 솔로몬에 이르기까지 최고의 태평성대를 누렸는데요. 다윗 왕은 이스라엘 최초의 통일왕국을 건설하고 유대교를 확립했습니다. 율법을 삶의 신조로 지키며 살아가는 유대인들이 가장 큰 소망은요, 이곳 감람산 기슭묘지에 묻히는 것입니다. 다윗 왕을 배신한 아들 압살롬도 죽은 후 용서를 받아 감람산에 기념비가 세워졌습니다. 도시가 팽창해지면서 옛 무덤 자리도 주거지로 변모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다윗 왕 시대 예루살렘 모습입니다. 3000년 전에 만든 히스기야 터널인데요. 전쟁 시 성밖 기혼샘을 이용할 수 없을 경우를 대비해서 예루살렘 성 안에서 물을 얻기 위해 터널을 판 겁니다. 기혼샘에서 예루살렘 안의 실로암 못까지는 무려 512m, 암반을 뚫어야 하는 거대 공사였는데 아시리아 군대가 예루살렘을 향해 진격해오는 다급한 상황에서 유대인들은 물길을 내는 또 다른 전쟁을 치렀습니다. 기원전 701년 그렇게 터널은 완성됐는데 3000년 전에 단단한 바위를 파 터널을 만든다는 것은 정말 신기에 가까운 일이었습니다.